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코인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식사 맛있게 드셨습니까? 자, XRP가 일주일 내에 진짜 대폭발을 할지 거기에 가늠자가 될 수 있는 비트코인이죠. 이 비트코인부터 먼저 알아보고 바로 일주일 내에 대폭발할 수 있는 근거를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비트코인 6,000개가 이동을 했다고 하는데 물론 주식시장도 미국에서 좋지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BTC가 이동을 했다는 말은 하나의 시그널로 우리가 판단을 해도 무방하다 이래 생각을 해보는데, 일단 28일 현지 시간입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케이프에서 얘기가 나온 건데, 비트코인이 트럼프 전 대통령의 25% 수입 자동차 관세 발표에도 불구하고 3일 연속 85,000달러 이상을 유지를 하면서 강하게 지지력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 기간 동안 6,000 BTC 약 5억 2,500만 달러 거래소에서 빠져나가면서 시장은 이것을 보고 명확한 매집 신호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코인케이프에서도 트럼프 관세 발표 이후에 S&P 500 그리고 나스닥 각각 하락한 가운데 투자자들이 주식에서 암호화폐로 자금을 이동했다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주식시장에 지금 최근에 주식시장도 역시 좋지는 못하지만 일단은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지난 2주간 BTC 거래소 보유량이 248만 개에서 242만 개로 감소한 점 자체가 단기 매도 압력 감소와 강한 수요 가능성을 보여주는 지표로 풀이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비트코인으로서 시그널을 최근에 비트코인은 너무나도 지지를 잘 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것으로 XRP 한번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일주일 내에 대폭발을 예고를 하고 있다. 이 얘기는 일단 암호화폐 전문 매체 더 크립토 베이직에서 얘기가 나온 건데, 이거 역시도 28일 날 뜨끈뜨끈한 얘기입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크립토불 XRP가 현재 삼각수렴 패턴의 정점에 도달하고 있고, 이러면 일주일 내에 강력한 상승 돌파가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단 일주일 내에 <laughs> 강력한 돌파가 일어날 수 있는 건 여러 가지 시그널이 많지만, 일단 4월 2일 그때가 아마 분수령이 되지 않을까. 그 앞에 여러 가지 미국 지표 역시 뭐 GDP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지표가 따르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긍정적인 얘기가 나온다면, 여러 이벤트까지 같이 합쳐진다면 아마 폭발의 단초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번 돌파 시 XRP가 최대 5.30달러, 물론 그렇다면 역대급 all-time high는 분명히 됩니다.
XRP가 지난 두 달간 한 23%, 20% 이상 하락을 했죠. 그리고 최근에도 뭐 4% 가까이 하락을 하면서 지금 2.36달러 선에서 턱걸이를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크립토 bull 자체에서 XRP가 지난 2월 대칭 삼각형 패턴을 형성을 하면서 변동폭을 좁혀왔고 현재 2.40달러 부근에서 수렴 구간의 끝자락에 도달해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유튜버 레비 리에트벨트 이 긍정적 전망을 내놨는데 XRP가 골든 크로스를 형성을 했으며 2024년 11월 600% 상승을 이끌었던 강력한 2024년 11월 달입니다. 강력한 매수 신호와 유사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그가 또 다른 분석가 스태프 과거 0.49달러에서 3.40달러를 상승한 반복 패턴이 현재 재현되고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 자, 여러 가지 좋은 돌파 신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에 베테랑 트레이더 피터 브란트는 나름 경고를 좀 했습니다. 이 섬찟한 경고인데 XRP 일봉 차트에서 head and shoulder 패턴을 포착했기 때문에 XRP가 최대 1.07달러까지 거진 지금 가격에서 55%까지 폭락할 수 있다 주장을 했는데, 저는 이렇게 강력한 지지를 계속 발휘하면서 큰 진짜 국내외적인 그런 큰 이벤트가 나타나지 않는 이상은 저는 그렇게까지는 아니다. 그렇게 뭐 단정은 짓지 못하지만 뭐 암호화폐 시장이 얼마나 변화무쌍한지 그거는 뭐 누구도 예측은 못하지만 지금의 상황에서는 전혀 그러한 가능성은 없다, 이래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알리 마르티네즈 또한 1달러 하방 이탈 가능성까지 언급한 거기 때문에 가능성은 언제나 가능성입니다. 하지만 내려갈 길보다 오르는 길이 높다면 우리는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자, 현재 시점 낙관론하고 경계심이 공존하는 상황에서 삼각수렴 돌파 여부가 XRP의 단기 방향성을 결정할 주요 변수로 분명히 작용은 할 걸로 보입니다. 물론 5달러 돌파 이상 급등은 가능하지만 실패를 한다면 진짜 하방 1달러대까지도 하락할 수 있는 양면적인 구간에 진입해 있기 때문에 우리 멘탈 잡는 건 반드시 잡아야 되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오후에 또 다른 속보 긍정적인 영상 있으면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